그 위쪽으로 간단한 샤워라든지 물이 묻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수퍼픽스 아쿠아를 한 번 더 잘라주시면서 붙이는 건데요. 지금 붙여놓은 수퍼픽스보다 대략 1cm 정도 조금 더 클 정도로 잘라서 보호 필름을 붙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다시 한번 붙여보고요. 주변을 조금 동그랗게 정리를 하고요. 수퍼픽스보다는 1cm 정도 크게 자른 상태에서요. 뒤집어 주시면 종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쪽에 양쪽을 살짝 당겨서 제거해 주시고요. 네. 아까 붙여놓은 아쿠아픽스 위쪽으로 잘 붙여주시고 다시 한번 위에 붙어있는 필름을 제거하시게 되면 상처 위쪽으로 물들을 조금 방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생각보다 얇기 때문에 움직이는데도 큰 불편함이 없어서 많이 사용할 수 있어요.